공포게임 민트의 힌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귀여운 여우 민트가 갑자기 무섭게 변한다고? 어린이용 TV 프로그램이었던 민트의 힌트에 무서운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데 바로 해보러 가볼게요 그럼 가시죠 가시죠 깜빡거림과 무서운 장면이 포함되어 있으니 시청에 주의해주세요 어? 응? 비디오? 아 무슨 비디오 보고 있나봐 Welcome back to Mint's Hints, everyone. I'm your host Grant, 아, and today 해나세요. I'm here with Sprinkles the Cupcake because we're having a party. party. Oh. Look, everyone, it's Mint. Ah, Do you have something you want to say, Mint? What's that? Your friend Fuchsia is coming to the party. well, that's awesome. That must be him. Let's go let Fuchsia in, guys. What? What 푸시아 아, 어, 여기 있다. 꼬리가 있어. 꼬리가 살짝 보이네요. 어. 아, 못 찾았죠? 어디 있을까? 아 you know 너무 보이는데요? 그 그렇죠? <laughs> 뒤에 있어요. 죠 right 뭐야, 듣고 있는 거 아니요? 그러니까요. 뭐여 <laughs> 바로 e r e h 뭐지? 뭐야? 먹고 깜고 아, 아, 있잖아. Sprinkle's e friend. 맞아? <웃음> 뭐야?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어? 어? 어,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비디오가 끝났거든요. 뭐야? 응, 뭐야? 갑자기? 어? 저희가 안에 들어온 건가요? 아, 비디오 안에 들어온 건가 봐. 음. 지금 아까 비디오에서 바, 봤던 스파링클스가 음, 있네요. 있네요. 말할 수도 있고. 여기는 집이 있고, 요 맞아요 수많은 고음? 집들과 구름이 있고, 뭐야, 뭐야 뭔가 벤트 같은 것도 있네요. 왠지 무서워요 약간 그 세트장 같은데요. 음, 맞아요 이 만화 시리즈를촬영하는 세트장 느낌. 뭐 걸어볼까요? 빨걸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음. 오. 음. 안녕봐요그니까요안녕 뭐, 음. 아! 내가 잠들어서 왔다고? 음. 파티 중이래요 저희가 같이 파티를 하는 건가 봐요 아! 어, 제작자 음. 오! 수상한데 어? 어느로 들어가야 되는 거요 왠지 무서운데 느낌이 끊임져요. 벌써? 들어가 되는 거니? 아니 저희가 보니까 이 프로그램의 제작자였나 봐요. 음, 그렇죠? 그런 설정인 것 같죠? 근데 저희가 그만두고 나서 뭔가 많은 게 바뀌었다고 했거든요. 저희가 알던 그게 아닌 거죠? 그러면은 들어갈 들어가면 되나? 문꼭들어간다아 귀여워. 아까 만든 아 거기네. 팔맷튼가? 그냥 뭐 얘도 얼굴이, 오, 얼굴이 있는데 있어요? 그냥 소, 들어가면 되나? Hey, watch where you're stepping, Buster. I'm down here. I you do Who do you think you are walking all over me like that? How would you like it if I stomped on you? Wait a second. I remember. You must be the special party. In that case, you better finish talking to the cupcake. you're g o n need a can... 음. 일단은 컵케이크 스프링클스랑 얘기를 더 하래요. 맞아요. 어, 여기 되게 귀엽다. 여기, 너무 이쁘죠? 이렇게만 봤을 때는 너무 음. 아기자기하고 잠깐만. 토스트기도 <laughs> 있고요. 여기 귀여운 토스트기도 있다. 여기 되게 살아 있네. 그러네 그러네. 여기서 과연 어떤 무서운 일이 일어나길래? 말 걸어 볼게요. 짠. I see you've already 음. you a r y s p o n o a You s h o u Whenever you're finished meeting all the guests, come find me in the living room. e o h a started on the party game. 아, 다른 일단. 친구들을 만나야 되는 음, 것 같아요. 그렇죠? 아까 토스트도 있고. 다섯 명이나 만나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요. 그럼 일단은 파티 손님들을 한번 만나볼게요. 갖고 있는 토스티. 토스티. 안녕. 아. 아하. <laughs> 말하는 게 너무 귀여운데? 아, 선택지가 있는 느낌. 아, 두다 아, 해야 되나 봐요. 오. 욕조에 넣으려는 건 아니지? 그쵸? 라고 했는데. 그었는데. 너를 욕조에 넣으면 안 되지. 전기 오를 거 아니에요. 맞아요. 위험하죠. 그러면은 욕조에 넣지 않겠다고 해줄게요. 좋아요. No. 아니야. 응. 음. 뭐? 누가 그런 가 다른 다른 누가 얘를 욕조에 넣 넣은 적이 있나 본는데 그런 거요? 누구야? <laughs> 다른 제작자 어? 아 그런가? 그럼 다음에 뭐야, 그럼? 터비? 그 다음에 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문이 여기 두 개가 있네 그쵸 여기는 이번에는 약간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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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방아 여기에 음. 지금 스프링클스가 앉아있네요 어디까 있어요 그죠 그리고 또 새로운 친구를 만나야 될 텐데 눈이 달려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다음 여방, 방 여방. 가볼게요 어. 노란색, 노란색. 아. 너무 이쁘다 아. 아 여기 있네 아 여기는 욕실인가 봐요 너무나도 평화롭고 이쁘죠 맞아요 다좀 클레이로 만든 느낌인데 음. 오. 오도 엄청 높고. 아 이거 열쇠도 있네. 오 그러네요. 밑에도 열이 열리고. 뭐? 이렇게 열리고요. 치약도 있고. 그러니까, 말 걸어볼게요. 친구. 터비. 안녕. Glug glug glug. t h e sound someone makes when they're drowning. 뭐 누가, 누가 누가 자기 욕조를 쓰니까. 그런 건가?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소리를 얘가 왜 알고 있죠? <웃음> <웃음> 일단 너 가볼게요. 아 계속 좀 뭔가, 뭔가 수상한데. 수상하고 깨림직하고. 민트 오, 색깔 민트 방이다. 민트 방인가 봐요. 아까 그 여우 민트. 근데 어디갔어요 나중에 좀 무서워지는 것 같던데. 민트가 안 보여요? 귀여운 그림도 있고요. <laughs> 맞아요. 여기는 침실인가 봐요. 음. 너무 이쁘다. 아 여기 뭔가 눈 달린 칼이 어? 있어요. 칼? 스테비라는 친구인데요. 스테비. I can't remember anymore. t 뭐가? 숫자? 뭐가? 파리 <laughs> 왜 숫자를 기억하지? 뭐가 너무 많았다는 거지? 오, 이, 이상한데요. 음, 이것도 여기다. 어, 아무것도 안 들었고요. 어? 여기는 끝인데요, 이제? 여기는 끝이니까 반대편 방으로 음, 가봐야 될것 같거든요. 맞아요. 와, 근데 지금 이렇게 볼 때는 너무 이쁘다. 달록달록하고 친구들도 착하고. 맞아요. 너무 귀여운데. 어, 뭔가 플래시 같은 거 있다. 응? 음? 어, 아. 아직 가져가지지는 아, 않네요. 그냥 장식인가봐요. 어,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에는. 예, 얘는 살아있는 냉장고는 아, 아닌가 진짜 봐요. 진짜 냉장고죠? 그렇죠, <laughs> <laughs> 그렇죠. 그러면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짠. 오브. 어, 뭐. 뭐야? 왜 이래? 에? 들어가지 마세요. 에? 뭐 세, 세탁실인가 봐요 일단은 여기 눈아 얘네다 아 눈이 있네 드라이어? It wasn't me, it was her I swear 뭐야? 뭐가 뭐 아니야 뭐가? 누너뭐 잘못했나봐 It wasn't 아, was 아, me 아 둘이 똑같아 뭐가? 둘, 둘이 지금 서로 뭔가를 저, 미루고 있거든요 자기 아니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건조기와 아, 세는기겠죠아 그러네 네부 동그라미 <laughs> 뭐가 아니라는 걸까? 옆에? 그리고 되게 이상해 보이는 방 우리 무조건 들어가겠죠? 들어가지 마세요 방은? 아 열쇠가, 열쇠가 필요하네요 필요합니다. 방금 열쇠 같은 거 전혀 안 보였는데? 그죠? 일단은 친구들 만났으니까 다시 스프링클스한테 돌아가 볼게요 좋아요 다 했죠? 아 왠지 그냥 분위기가 너무 평화로우니까 좀 무섭단 말이죠? 그죠? 이런 게임이 무섭죠? 안녕, 안녕. Hey, like 잘 만나고 왔어 We can start a party game. Ah, mm. 이제 a game on a bio. For this game, you need to find the hint prints scattered around the house. Mm. The hint prints aren't visible to the naked eye. Oh, mm. mm. you'll need to use that flashlight mm. see them. The hint prints are all hinting at something, and it's up to you to figure out what that is. You can keep track of any hints you find by recording them with the happy-go-lucky.

힌트를. 아, 챙겨야 집에 숨겨져 있는 힌트를 찾아야 되는데. 거기? 이게 게임 제목이 민트의 힌트였잖아요. 오? 맞아요. 그래서 힌트를 찾나봐요. 힌트를 어떻게 찾아야 되지? 그니까요, 뭐, 비춰지나? 이거, 뭐, 뭐 눌러야 되지? 안 되나요? 어, 켜졌다. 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켜지네. 힌트를. 어, 뭐가 있다. 뭐, 뭐 있어요? 예? 봐봐요. 오, 그러네. 아. 아, 이렇게 하니까 힌트가 보이네. 보이는 거네. 플래시를. 뭐야, 울고 있어. 왜 그러? So, 이 e 아, 이거 전기톱인 것 같은데요? 아, 그러네. 요 아, 힌트 여기 있다. 오, 어? 전기톱? 오, 어, 전기톱이라는 힌트를 찾았어요. 맞아요. I, I'm sorry. <목소리> 어? I didn't mean to. w my friend. 민트는 내 친구였어. 민트랑 친구 사이 같은데. 민트방에? 일부러 그런 게 아니래요. 뭘 했길래? 이친구 다치게 했나? 왠지 전기톱이니까 좀 민트를 그죠? 다치게 했을 수도 있겠어요? 다음엔 안 되겠죠? 그쵸, 그쵸. 다른 거는? 여기도 찾아보자. 아이고, 넘, 넘, 어, 너무 밝죠? 너무, 너무, <laughs> <눈부셔? 웃음> 너무 눈부셔. 일단, 이쪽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안 보이고, 여기도 열어보자. 어, 밑에 갑자기 나오나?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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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대박. 어, 민트? 아, 민트 그림이 있어요. 민트와 전기톱. 아까 그 영상에서 봤었죠? 그죠? 귀여운 친구. 그리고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되거든요? 이쪽 방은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까 여기서 노트 발견했으니까. 다른데, 다른 사람 있겠죠? 이쪽엔 안 보이고. 보라색 방. 여기는? 아, 여기 또 있네. 아, 오케이. 바로 찾았어요. 뭐야? 새로운 제작자? 저희 말고 새로운 제작자로 바뀌었었다 그랬거든요? 그 사람이 뭔가 많은 걸 바꿔놨다고 했는데. 새로운 제작자 민트와 전기톱 그리고 뉴스가 어? 있네요. 뉴스. 뉴스가 약간 뭔가 불에 탄것 같은 느낌이다죠? 음, 그렇죠. 그러면 는다 찾았거든요. 돌아가 보자. 좋아요. 아 대체 이게 뭘의미하길래 이게 무슨 파티야? 이게 또 풀의 의자라고 했거든요. 예이, 맞아요. Hints. 아 찾았다. 맞아. 풀이를 음, 해봐요. 아 이제 저희가 여기 앉아서 하는 건가 봐요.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앉았다. 아 귀여워. 어 뭐야 어 뭐야 제가... 저희가 맞게 힌트를 이렇게 놔야 된다는데요 1,2,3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제 대답 이렇게 하면은 제가 민트한테 저 기독으로 공격을 당한다가 나오는데요 그럼 어떡해요? 어떡하지? 1,2아아아가 아, 바뀌네? 아, 이렇게, 이렇게 지금 <laughs> 뭐야 제가 아그 새로운 제작자가 전기톱을 공격하고 있는 모습 맞아요 이거 이렇게 하면은 지금 제작자가 민트로 전기톱을 공격하는 건가? 아 이거를 음 순서를 잘 맞춰야 되나 봐요 치를 해서 그러면은 전기톱이 제작자를 공격했다? 전기톱이 민트를 공격하려는데 제작자가 지켜주는 거죠 <laughs> 해볼까요? 좋아요 뭐야? 아 아니래요 아 이게 아니래요 근데 일단 자기가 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전기톱이 아 전기톱이 뭔가 좀 억울해 보였는데 오? 설마 제작자가? 새로운 제작자가 전기톱으로 민트를 공격한 게 아닐까요? 해볼까요? 짜 와우, you f i g 어떻게 어지간해? t h u h 아 어? 어? 재밌어? I bet you're thankful you can make it to the party, huh? You shouldn't 이게 무슨 파티야? 어 뭐야, 왜 그래? Oh no. 아, 먹었는데? 아, 뭐나 그래? 오... <laughs> 아, 먹었는데? 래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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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 아, 그 아, 그 아, 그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o 그 e 아, 그 e 아, 그 If you can hear me, you need to leave right now. There should be a door in the laundry room that leads to the way out, but it needs to key. know. have haven't found the key yet, you might need a special flashlight to find it. I've got a feeling the flashlight you need might be laying around somewhere. Equip find and get out of there. Oh, and one more thing. Be careful on your way out. The foxes could be extraordinarily wily. Good luck! 왜? 아 왜? 뭐야? 아까 맨 처음에 등장했던 그 줄무늬 옷 입은 남자가 저희한테 전화를 한것 같은데 맞아요. 어떻게 했지? 그랜트가 인 그랬는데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여기에 또또 새로운 플래시가 생겼고요. 열쇠를 찾아야겠죠? 이게 이게 뭔가 힌트를 주는 플래시잖아요. 음. 아 이게 번갈아 가면서 할 수가 있네. 오. 이렇게 핑크 색깔도 쏠 수가 있고 민트 색깔 쏠 수가 있고 아 이게 어? 민트랑 푸시아 색깔이네요 아까 아그 여우들 어, 그러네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빨간색 푸시아 색깔을 이용해서 열쇠를 찾아야, 찾아야 되는 ]겠죠. 거 같죠? 뭐야 친구.. 자? 안 어. 보이고? 뭐야 안 말을 아니, 수걸 수가 없네 자고 있네 왜, 왜 갑자기? 불이 꺼져서 그런가? 그런가 봐요 여기는? 어딨어? 어 얘는 친구. 계속 울고 있는데? 어? 어 phone. 자기 잘못이 아니라 아 왠지 그 새로운 제작자가 얘로 민트를 공격한 것 같아요. 그쵸 아까 저희가 맞췄다 그랬던? 오! 오 열쇠다. 열쇠다. 대박. 아 열쇠 이렇게 찾는 거네. 맞아요. 어, 근데 아까 얘도 자요. 친구들 자는 척하는 거. <laughs> 그런가? 일단 세탁실에 나가는 문이 있다고 그러고 저거를 열쇠로 열어봐야겠죠? 조심하라 고 그랬거든요. 또 힌트가 있을까? 보면서. 가봅시다. 그럼 둘러보면서 가볼게요. 좋아요. 갑자기. 뭐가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아니겠지. 에? 뭐야? 잠깐만. 어? 어? 저 뭐예요? 이거, 이거 묘비잖아요. 어? 여기서 아, 누가 여기, 죽었나? 여기가 그냥 동산이 아니라 뭔가... 공동묘지였나봐. 그런데. 저문 앞에 아 하나씩 있거든요, 문 앞에. 여기 너무 무서워요. 빨리 나가요 여기 친구들이 다 죽었나 본데? 원래 있던 친구들이? 그죠 그러면은 빨리 나가볼게요 아 어이? 얘네도 자네 아 잔다 문 앞에 어떻게 생겼을지 가자 가자 너무 궁금합니다 열었다 된다. 어? 달릴 수있대 달리려면 Shift를 누르고요 좋아요 플래시로 이렇게 비출 수가 있대요 네 어? 왜 이렇게 어두워 아 무서워 왠지 나올 것 같아 맞지? 민트가 나올 것 같지 않.. 오? 어? 엥? 아, 아 이렇게 볼 때는 열리고 이게 닫혀.. 열려 보이는데 통과가 안 돼요 근데 이걸 비춰보면 사실 문이 음, 있는 거죠 문을 열어서 아 이렇게 아, 불빛을 불빛을 바꿔가면서 해야 되는 거네 난갈래길인데? 아, 일단 한쪽 가봅시다 일단 가볼게요 왼쪽. 오 아, 어, 여기도 있다. 있다 오케이 맞는 길 같아요 여기를 민트 색깔 짝눈 여기 아 눈이 이렇게 많아 아... 어디서 나올지 모르니까 무섭죠? 뭔가 쩝쩝거려. 쩝쩝거린다고? 네. 그러네? 쩝쩝쩝쩝. 아까, 아까처럼 푸시아가 스프링클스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에? 에. 일단, 스프링클스 아직... 사라졌죠? 아무것도 안 보여. 벌... 아, 죽겠다, 죽겠다. <laughs> 뭐야? 어? 사라졌어. 방금 좀 무섭게 생기지 않았었나요? 아, 죽은 건가? 아니, 머리가 죽 그니까요. 죽은 건 아니겠죠? 쫓아가야되나? 도망가야되나? 일단 이쪽으로 갔는데 사라졌거든요? 길이 막혀있죠? 그러면은 반대쪽으로 가보자 오케이 아, 아, 아 뭐야 무서워. 쟤네 여우들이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그니까요 새로운 제작자가 뭔가 나쁜 짓을 한거 같은데 나쁜 짓을 한건가? 살려고 그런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공격 당해가지고 쟤네가 원래 나쁜 애들인가? 그럴수도 있죠 공격 당해서 살려고 그럼 계속 가볼게요 네아 뭐가있어 어? 그러네? 뭐야? 아 이게 아 그냥 아 이게 장애물이 있네 여기에 못 가게 그럼 이쪽으로는 못 가겠죠? 그죠? 직진 앞으로 가, 가면서 어? 여기도, 여기도 있다 아 여기도 못 가고요 그냥 앞으로만 가야 되네 그러네 어. 아, 아 미친다 우는 거 같은데? 우는 거 같은데? 뭐야 거 뭐야? 같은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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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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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너는 왜 뭐야? 왜? <laughs> 왜? 왜? 어디로 가야 돼? 우는 거 같은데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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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아, 왜왜 이러고 무서워? 도 아, 진짜 너무 무섭다. 뭐. 뭐야? 뭐 들어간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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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여기서 다시 시작하나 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여기서부터 뭐? 추격전 하는 거네. 음, 음, 음. 아, 안 되겠죠. 민트랑 푸시아 너무 무서워요. 아, 처음에는 엄청 귀엽게 나오더니. 맞아요. 그러면은 제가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고 그냥 무어가또 하루 달려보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해주면서 길을 살펴야 뭐, 해. 뭐가 필요할지 모르니까 문 열어주고 여기서 이제 분홍 친구 나온다. 한다 한다 한다. 분홍 친구 나오니까 빨리 가야겠다. 오다 온다 오다 오다 오다. 갔다 왔다 갔다 갔다 왔다 갔다 갔다. 온다, 온다, 온다. 오 빨간색. 빨간색. 아 소리가 너무 무서워. 오 이쪽에 길이 있네. 잘 됐다. 어디야 어디야 이쪽. 오 소리가 너무 무서워. 오 소리가 너무 무서워.

이제 거의 다온것 같거든요. 맞아요. 계속 도망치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오니까. 오, 아니 왜, 왜, 왜왜 계속 결정. 아니 무슨 색깔이 바서 보니까. 맞아요. 이게 복도거든요. 아니 왜왜왜왜안복도없는데아 엘리베이터다. 오케이. 우리 엘리베이터. 타야겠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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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 레버 레버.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와. 무서워 무 진짜 무서워 아, 진짜. 무서웠어. 무서웠어. <laughs> 진짜 무서웠어. 에? 뭐야? 이상해 이상해. 풍. 이거 근데 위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왜 왜 내려가요? 탈출하라고 해서 아니 방금 푸시아가 되게 이상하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목이 막 길고 기린이었는데? 여보세요 일단은 한번 앞으로 나가볼게요 도 오도 오도. 아 너무 무서워 여기서 갑자기 앞에서 나오는 건 아니겠죠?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엘리베이터까지 탔는데 일단은 뭔가 계단? 계단식으로 된 지하로 더 내려가고 있어요 아니 계속 이렇게 지하로 내려간다고? 저희 탈출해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 그니까요더 갇히고 있어. 뭐야? 그래도 음? 민트 색깔이 아. 조금 덜 무섭죠? 그래 <laughs> 아, 뭐야? 뭐가 있다. <laughs> 버튼? 응? 두 개가 있는데? 색깔 버튼이 있거든요. 가봅시다. 둘다 눌러야 되나? 요거를 눌러야 되는 거 같은데. 아, 오, 그러면 이제 탈출. 버튼? 됐다. 아, 이렇게 하나씩. 눌러주고. <laughs> 눌러볼게요. <laughs> 눌러볼게요. 됐나? 열면 되나? 어, 이러면 탈출? <laughs> 그게 뭐야? 뭐야? 민트가 어? 이상한데? 아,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챕터 2는 그 다음에 나올 건가 봐요. 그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